오늘은 하나님 말씀 시편 37편 1절부터 11절 말씀에 근거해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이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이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은혜 받을까 합니다. 하나님 말씀 은혜 받을까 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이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하는 거죠. 오늘 몇 가지 여쭤보겠어요, 여러분들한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가? 천국의 소망이 있는가? 강하고 담대함을 있는가? 강하고 담대함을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이 물음에 정확한 답을 할 수 있다면 참 그리스도로 살고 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확신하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하여 살고 예수님을 위하여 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영이 잠들어 있어요. 죽은 자와 같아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는 거죠. 따라서 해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다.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지 않아요. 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는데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책임지는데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지 않냐는 거죠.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1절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왜 저렇게 불법을 행하는데 저들은 잘 되고 잘 살아? 아니에요. 세잔해집니다. 망해요. 미끄러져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그들이 잘 되는 것 같으나 망하는 길로 가고 있어요. 우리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의란 건 뭐냐? 의리, 도리, 정의 따위에 어긋나는 것이죠. 시기, 남이 잘 된 것을 셈하는 것, 미워하는 것이죠. 불평, 마음에 들지 아니하여 못마땅히 여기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평이 없어야 되고 시기가 없어야 되고 불의가 없어야 돼요. 할렐루야. 내 속에 그게 있냐는 거죠. 있으면 빨리 빼내야 돼요. 회개하고. 일단 원수를 친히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긴다는 거죠. 진노. 성을 내며 노여함이죠.
존엄한 존재가 크게 노하는 거죠. 하나님이 크게 노해버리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자, 2절 한번 읽어봅니다. 2절 시작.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입니다. 채소 보세요. 이파리 땅에 떨어뜨리면 어때요? 그냥 말라버리죠. 시들어버리죠. 누가? 악을 행하는 자들이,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안 되겠어요? 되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로마서 12장 19절에. 원수를 우리가 갚을 수가 없어요. 원수를 갚았다면 어때요? 살인자로, 또 가해자로 법정에 끌려가고 구속도 되어버려요. 자유가 없어져 버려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놓으셨어요. 그 아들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다 탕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또 그 자유를 귀하게 선물 받았는데 억압당해버리고 구속되고 하면 되겠어요? 하나님 위해서 내 자녀가 그렇게 사는 건 원치 않단 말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사랑이 많은 아버지라면, 부모라면 자녀가 감옥에 가는 걸 좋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는 니들 갚지 마. 내가 갚아줄게. 너희는 사랑만 해라. 용서하고 긍휼히 여겨라. 그 말씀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한다 이 말이야. 의뢰가 뭔지 알아요? 의뢰가 굳게 믿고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바라본단 말이죠. 자, 의뢰, 굳게 믿고 의지함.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한단 말이죠. 자, 3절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로 삼을지어다. 땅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먹을 거로 삼는단 말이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먹고 살 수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셔야 돼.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니까. 그래야 먹고 살 수가 있어요. 땅에 있는 동안에는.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순종하게 되면 향기가 나요. 향기. 그리스도 향기가. 아, 저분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진짜 저분은 그리스도인이다. 향기가 나. 향기. 그 향기는 진짜 얼마나 거룩한지 몰라요. 모든 사람들의 영향을 끼쳐버려요. 그 향기는 바이러스 같아가지고 모든 사람을 살려버리고 위로해주고. 할렐루야. 그런 사람이 된단 말이죠. 마음의 소원이, 두 번째는 마음의 소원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위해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소원이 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다. 소원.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단 말이죠. 우리가 다 소원이 있잖아요. 마음의 소원이. 그러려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의지한단 말이죠. 하나님을 기뻐해야 돼. 하나님만. 자, 4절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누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줘요? 하나님이. 사람이 내 소원을 이루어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사람은 자기가 부족해서 자기 살기도 바빠. 하나님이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 마음의 소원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마음의 소원을 이루자면 하나님을 기뻐하셔야 돼. 기뻐하게 해야 돼. 하나님을 기뻐해야 돼. 하나님을 환영해야 돼. 하나님을 사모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기뻐한다는 말씀을 그래요. 하나님을 좋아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아멘. 부모를 기뻐하는 게 뭐였어요? 사랑한다고 고백하죠. 어머니가 있으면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부모님의 자녀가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오래오래 살아 계셔 주세요. 제 곁에 계셔 주세요. 그런 말 들으면 얼마나 기뻐요. 우리도 하나님께 그렇게 해보잔 말이에요. 하나님께. 하나님 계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그랬어요. 일어나 눈 뜨자마자 굿모닝 성령님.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차를 타도 마찬가지. 하나님 차량 운전하고 갑니다. 지켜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시라고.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 기뻐하셔. 아멘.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은 호주머니가 열려. 하늘의 뭐 곳간이 열린다니까. 하늘의 창고가 열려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와요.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비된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공급해 주셔. 내 필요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돼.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면 안 돼. 어느 때 하나님을 섭섭하게 할까요? 내가 불평불만하고 불의를 행하고 응? 정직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하고 맨 싸우려고 하고 편을 가르고 하나님 다 싫어하는 거예요.
또 그 밖에도 많이 있죠. 응? 강팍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살아야 돼. 그래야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져. 생각마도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고백함이 이루어지고 간구함이 이루어지고 그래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길을 하나님께 맡긴다 이 말이에요. 5절 시작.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누가 이루셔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셔. 어느 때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
아멘.
내 간구하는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 이루신다니까. 내가 이룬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이루셔. 이거 반드시 믿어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신다 이 말이에요. 공의를. 자, 6절 시작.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공의는 뭐냐? 선악의 제재를 공평하게 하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품성이란 말이죠. 공평하고 의롭게 재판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억울해요. 이런 일이 있어서 저런 일이 있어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부모에게 말하듯이 친구에게 말하듯이 고백하면 돼요. 그럼 하나님 다 듣고 눈을 지신 자가 보지 않겠냐, 귀를 진 자가 듣지 않겠냐, 입을 진 자가 말하지 않겠냐. 하나님이 다 말씀하시고 보고 듣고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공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공의야. 누구도 거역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면 합당한 거야. 알았죠? 하나님 원수 갚아주면 그거 합당한 거라니까. 공의야, 공의. 하나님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맡기는 거예요. 공의 하나님께. 그러면 하나님이 정오의 빛같이 나타낸다. 정오의 빛이 뭐라요? 낮 12시가 정오입니다. 가장 밝을 때, 가장 따스할 때. 알았죠? 더 정확히 본다면은 태양의 표준 자오선이 지나는 순간을 말한단 말이죠. 정오가. 이 정오의 빛같이 그렇게 밝은 빛으로, 그렇게 밝게 따뜻하게 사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은 공의를 나타내셔. 정확하게, 부정부패하지 않고 정확하게. 공의는 정확한 거예요. 누구나가 다 수긍할 수 있도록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신다. 알았죠? 그리고 크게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을 믿고 담대하게 살기 위해서다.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을 믿고 담대하게 살기 위해서다. 담대 뭐야? 겁이 없고 배짱이 두둑한단 말이죠. 아니 저 사람은 아니 나와 똑같이 있으면 왜 이렇게 배짱이 두둑해? 뭐가 있는가 이렇게 담대해? 겁이 없어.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 돼.
누가 봤을 때도. 너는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니? 겁이 없니? 배짱이 두둥하니? 누구 백이 있니? 그래요. 하나님 백이 있는 거야. 하나님 백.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 믿고 담대하게 살기 위해서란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돼. 하나님 앞에 참고 기다리면 형통하게 하신다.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된단 말이죠. 자, 오늘 7절 한번 읽어보죠. 본문 말씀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불평만 하면 계속 나와. 계속 불평한 말은. 불평하면 안 돼요. 오늘부터 shut the mouth. <laughs> 입을 닫아야 돼요. 불평하면 안 돼요. 사람에게도 불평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면 안 되고. 7절에 나오죠. 이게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있어. 그리고 참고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면 돼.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형통한 복을 받으려면 비결이 있어요. 다 같이 하나님의 형통한 복을 받으려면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야 돼. 거기도 한 가지 또 있어요. 기도해야 돼. 빨리 이루어지도록 당겨달라고. 예? 예, 7절에 다 나와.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여기 우리 문제의 답이 다 해결하는 답이. 그리고 악한 꾀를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또 이럴 때 있지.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데 악한 자가 와갖고 막 건드려 나를. 그래도 참아야 돼. 불평하지 말라 했으니 안 해야 돼. 그래야 빨리 축복이 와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한단 말이에요. 온유한 자들은. 응? 오늘 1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11절 시작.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온유한 어떤데요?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아멘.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땅을 차지해. 응? 땅 부자가 되게 하셔. 또 사람도 땅이니까 사람을 얻게 하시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주변에 모여들어 나를 도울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은 땅을 주신단 말이죠. 풍성하게 주셔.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그리고 네 번째, 왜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되냐? 네 번째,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서다. 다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다. 간계, 간사스러운 꾀, 좋지 못한 계책. 적을 상대하는 것이 대적이죠. 왜 그러냐면 비밀이 있어요. 자, 다니엘서 한번 찾아보면 다니엘서 10장 10절 중요합니다. 거기 접어놓으시고 다니엘서 10장.
다니엘서요. 구약성경 1253페이지인가요? 52페이지. 10장 10절부터 1250페이지에 있네요. 10장 10절부터 시작. 한 손이 있어 나를 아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게 무릎과 손바닥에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네가 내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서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경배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을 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내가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래 후에 일임을 하더라. 이 환상이 오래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순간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 근데 왜 21일 만에 다니엘 응답을 받았을까요? 바사 군주가 있다. 바사국. 바사 왕국에 군주가 있어요. 그게 뭐냐? 마귀야, 마귀. 마귀가 관계가 있다. 마귀 관계가. 마귀가 대적한단 말이죠. 사탄의 관계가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방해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마찬가지야. 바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해주려고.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근데 왜 누가 막냐? 마귀가 막아, 마귀가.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다 금식하며, 다니엘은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21일 동안. 했더니 변함없이 기도하니까 어때요? 하나님이 더 센 놈을 보내요. 천사장, 가브리엘. 응? 누구죠, 여기? 천사장. 미가엘이죠, 미가엘. 응? 가브리엘도 천사장이지만 미가엘 천사가 와서 도와준다는 거예요. 더 센 놈이 와, 센 천사가 와가지고 바사국 사탄의 계획을 갖다가 물리쳐버리죠. 그러니까 그때 응답이 되는 거죠. 우리 안에서 문제가 있을 때 기도를 계속 해야 돼. 할렐루야. 응답될 때까지. 우리는 알아야 돼. 이게 비밀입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 딱 하죠. 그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죠. 근데 마귀가 우리에게 못 오도록 방해를 한단 말이죠. 마귀의 관계가 있어, 관계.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자, 에베소 6장 11절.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게 금방금방 보내주시는데 마귀, 이 땅에 지배를 하는 사람이 누구냐? 마귀란 말이에요. 마귀. 6장 11절. 미가엘 천사를 보내보니까 해결되잖아요. 기쁜 소식을 가져오는 것은 뭐냐면 가브리엘 천사가 또 오잖아요. 10절부터 6장 10절부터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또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 전신갑주 뭘까요? 네?
말씀의 무장.
네, 말씀이죠. 말씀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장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 톡톡 말씀이 튀어나올 정도로 말씀을 내 속에 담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듣고 소화를 시켜가지고 내 것이 된 말씀, 레마가 된 말씀, 로고스 기록된 말씀이 레마, 내가 깨달은 말씀, 내 것이 된 말씀, 레마가 된 말씀이 내 속에 있어야 돼. 그게 재산이야. 이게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전신갑주인 걸 믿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진단 말이에요. 오늘 본 말씀 다시 돌아가 봅니다. 자, 9절 말씀. 시작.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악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끊어져. 응? 영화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반드시 악은 어때? 악한 자들은 어때? 심판을 받잖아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자살하기도 하고. 반드시 하나님 말씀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진단 말이죠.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한단 말이죠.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아멘. 그 다음에 10절 시작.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라. 잠시 동안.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이라면 우리가 이 땅에서 천년이 하나님께는 하루에 하루.
잠시니까 뭐 얼마, 몇 분, 5분, 10분. 이 시간을 이 땅의 시간으로 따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하루는 이 땅의 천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잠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잠시. 잠시면 어떻게 했어? 천년이야. 100년이 될 수도 있고. 잠시 오면 악인이 없어져. 길어야 뭐 100년이지 뭐. 100년 동안 사니까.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할 수 있는 자로 변한단 말이죠. 기도하게 되면 할 수 없는 자가, 두려워하는 자가 할 수 있는 자로 변화되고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되어버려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이 여기 나왔어요. 똑같은 문제를 겪어요. 똑같은 문제를. 응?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변화되어가지고 담대하게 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달라. 어려움이 올수록 더 마음이 평안이 와요. 불평불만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그러니까 막 기적이 계속 나타나죠. 하나님 기쁘시하니까 막 감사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하는 것에 따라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때 어때요? 하나님이 막 채워주시죠. 뺏어서 주기도 하시고 하늘의 창고를 열어주기도 하시고 기뻐해야 돼요. 그게 우리가 영적인 산제사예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 아, 그게 향기란 말이야. 하나님 맡으실 향기. 아멘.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 찾아보시죠. 히브리서 12장 찾아보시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 13장으로 넘어갑니다. 13장. 14절부터 시작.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으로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찬송의 제사가 기뻐. 찬송이 뭘까요? 감사하다는 거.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아버지 I love you. 이런 걸 좋아하셔 하나님. 우리를 찬송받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다니까. 이사야 43장에 내 백성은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만드셨다고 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어요.